바우하우스 포스터 가져왔습니다. 작품명 Bauhaus Dessau입니다. 먼저 바우하우스는 1919년도에 설립된 독일의 예술학교인데요. 현대 건축 디자인의 기초를 다진 유명한 디자인 학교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건축뿐만 아니라 디자인 전반에 관해서 세계적으로 유명한 곳이고요. 바우하우스란 이름은 독일어로 건축의 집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뒤에 나오는 데사우는 지역 이름이기도 한데요. 1925년에 설계한 바우하우스의 또 다른 학교 건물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뒤에 나오고 있는 영상이 실제 바우하우스 데사우 건물 영상이 되겠습니다. 포스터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굉장히 단순한 구성이죠. 바우하우스 데사우 건축물의 상징적인 외관들을 깔끔하게 정리했습니다. 하단의 텍스트 부분이 작품명이고 가장 작은 글씨는 포스터를 인쇄한 곳 정보입니다. 이미지 하단은 바우하우스 본관 정면 전체 view이고 상단은 기숙사 및 교직원 주택 건물의 입면도가 일렬로 배열되어 있습니다. 상단 구성부터 살펴보면 8개의 건물처럼 보입니다만 실제로는 기숙사 등의 모습을 정면과 측면에서 배열한 모습으로 총 4개의 단독 건물이 되겠습니다. 아마도 위가 정면, 아래가 측면으로 보입니다. 직각 중심의 화이트 박스에 차별화된 창문 배열과 발코니 구조로 기하학적인 재미가 있고요. 각기 다른 비대칭 정렬 속에서 은근한 시각적 리듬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단의 본관 정면 전체 view는 긴 수평의 유리 파사드가 특징인데요. 중간에 뻥 뚫린 이 부분이 시각적인 중심을 잡아주면서 상단 기숙사에 비해서 딱 떨어지는 대칭감이 묵직한 바우하우스만의 절제된 감성을 느낄 수 있겠습니다. 전체적인 색감도 참 좋습니다. 아트지는 무채색의 화이트이고 건물은 옅은 베이지와 그레이 톤이 심플하게 그려졌습니다. 곳곳에 포인트로 들어간 붉은 도어와 이런 푸른 창문의 프레임은 건물의 입체감을 느끼게 해주는 좋은 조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본관의 이런 강렬한 유리 파사드 부분의 블루톤은 은근한 청량감이 느껴지는 매력도 있겠습니다. 바우하우스 건축 포스터의 매력을 정리를 좀 해보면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미니멀한 컬러 구성과 건축 도면의 그래픽화로 디자인 오브제로서의 가치가 상당히 높다고 할 수 있어요. 실제 건물의 모습을 담았기에 나름의 정보 전달의 기능도 특징이 되겠고, 전체적으로 균형 잡힌 조형미와 이런 감각적인 여백은 설계도가 아름다울 수도 있다는 아주 특이한 재미를 선사할 겁니다. 포스터 제작은 독일의 에디션 리디아르테라는 곳인데요. 건축물만을 전문으로 제작하는 프린트 업체가 되겠습니다. 퀄리티가 상당히 좋아요. 잠깐 아트지 소리 들어보시면 이렇게 아트지에서 사각사각 소리가 날 정도로 매트한 질감의 종이를 썼는데 촉감도 아주 좋고 굉장히 좋은 종이를 쓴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100에 70입니다. 건물 포스터라고 해서 꼭 건축과 관련된 분들이 구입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포스터 전체에서 우러나온 어떤 질서정연하고 지적인 매력이 있어서 은근히 인기가 많은 종류의 포스터가 되겠습니다. 진짜로 좀 특이해요. 굉장히 기계적인 건축물의 모습인데 우아한 감성이 느껴지는 건 정말 바우하우스 포스터만의 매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동영상 좀 더 넣었으니 천천히 감상해 보시고 구독, 좋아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